자, 특히 여드름이 나면서 염증이 많이 생기고 색소 침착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피지도 잡아주고 여드름에 의해서 생기는 얼룩도 개선시켜주고 항노화에서의 원료로서도 상당히 중요하게 사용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김홍석입니다. 자, 오늘은 화장품 성분 중에서 나이아신아마이드라고 하는 성분 상당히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이 성분에 대한 이야기를 드릴까 하는데요. 자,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바로 비타민 비 쓰리 나이아신의 아마이드 형태라고 해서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Nicotinic acid 또는 니코틴산이라고도 하고요. 니코틴아마이드라고 하는 다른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성분을 보시다 보면 화장품 원료에서는 전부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원료를 사용하지만 음료라든지 다른 쪽 원료를 보면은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표현보다는 니코틴아마이드라는 표현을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이 성분이 천구백 년대 초반에 이제 발견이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갑자기 피부에 상당히 많이 발진이 생기면서 사람들이 막 설사도 하고 죽더라는 거죠. 그리고 뭔가 모르게 뭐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갑자기 이렇게 막 뭐 질병처럼 생기게 되고 문제가 일으키는지를 발견하지 못하다가 이러한 질환들이 바로 펠라그라라고 하는 질환이고요. 바로 비타민 비 쓰리가 결핍될 때 생기는 질환입니다. 가장 특징적으로 피부에 질환들이 생기면서 상당히 많이 설사를 하게 되고 이런 영양 결핍과 관련된 이런 증상들이 생기는 거죠. 조셉 골드버그라고 하는 역학조사관이 처음으로 펠라그라가 생긴 사람들한테 좀 다양한 음식들을 고함량에 대한 여러 가지 단백질을 줬을 때와 안 줬을 때를 비교해 보니까 음식을 줬을 때 훨씬 이런 증상들이 다 사라지더라는 겁니다. 아, 이 펠라그라라고 하는 질환이 바로 비타민 비 쓰리, 나이아신과 연관성이 있구나 라는 게 알려지면서 우리 몸에 중요한 필수 비타민 B, 수용성 비타민 B로 분류가 되고 있고 현재까지 상당히 다양한 음식과 영양제에 포함이 되고 있죠. 화장품 원료에도 이것들을 사용을 하게 되었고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형태로 상당히 많이 사-, 이제 사용을 하면서 상당히 다양한 작용들이 있는 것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화장품법상에서 기능성 화장품 중에서 미백 개선 화장품의 고시 원료로서 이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만 들어가게 되면 실질적으로 미백 개선 화장품이라고 하는 마크를 부여받게 되고 기능성 화장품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바로 이 미백에 대한 효과가 있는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다른 우리가 원료와는 조금 다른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미백의 원리는 첫 번째로 이런 멜라닌을 만들어내는 그 자체를 억제하는 타이로시네이즈라는 효소를 억제해서 만들어주는 원리가 미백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 원료들의 특징들인데요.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라 멜라닌 세포에서 멜라닌이 만들어지고 이 멜라닌이 멜라노좀의 형태로 옆에 있는 각질 세포로 넘겨주는 과정, 이 넘어가는 과정을 억제 차단시켜줌으로 인해서 가장 아래층에 있는 각질 세포가 위로 올라가는 과정에 전체적인 멜라닌의 함량을 떨어뜨리게 만들어줌으로 인해서 피부색을 맑게 만들어주는 다른 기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질적으로 멜라닌을 합성을 완전히 억제하는 것은 아니다 보니까 멜라닌이 멜라노좀의 형태로 넘어가는 과정들은 일부 있을 수밖에 없게 되고요. 완전히 미백 효과가 백 퍼센트 일어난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 전체적인 각질세포 안에서의 멜라닌 함량을 조금 떨어뜨려 줌으로 인해서 피부가 빛을 받았을 때 훨씬 더 좀 밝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미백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 제품들에 보면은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다양한 성분들이 빛이라든지 공기라든지 이런 데 되게 취약하기 때문에 좀 불안정한 부분들이 있어서 병을 갈색병으로 만든다든지 밤에만 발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경우는 빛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산소나 공기 노출에 있어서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밤낮 상관없이 꾸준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연구가 된 바로는 한 오 퍼센트 미만까지는 큰 자극이 없고 웬만해서는 그냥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고요. 자, 미국의 씨아이알 Cosmetic Ingredient Review Expert Group에서 보통 항상 이런 세이프티, 안전성에 대한 보고를 하게 되는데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십 퍼센트까지 사용을 했을 때 stinging, 따갑고 자극적인 느낌은 상당히 없었고 오 퍼센트까지 사용을 했을 때도, 어, 자극은 없다, 안전한 원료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는요, 아주 강력한 항염작용을 가지고 있어요. Poly 에이디피 ribose polymerase 원이라고 하는 효소를 조절해 주는데, 얘네들은 디엔에이의 복구라든지 이런 자극들을 받았을 때 생길 수 있는 염증성 물질들을 만들어내는 효소입니다. 자, 이런 염증성 물질들을 못 만들게끔 만들어 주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염증 반응을 일어나지 않게끔 해주고 있는 염증 역시 완화시켜주는 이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강력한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물질로 사용되다 보니까 이거를 여드름에 사용하면 어떨까라고 해서 여러 가지 논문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백육십 명의 중증 여드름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사 퍼센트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사 퍼센트 이리스로마이신 겔, 여드름 우리가 국소도포제로 사용하는 이 겔을 팔 주간 하루에 두 번씩 사용을 했더니 두 군 다 모두 염증성 여드름을 상당히 좋아지게 만들어줬다 라는 보고와 함께 사 퍼센트 나이아신아마이드 겔을 사용한 군에서는 피지 분비까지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칠십육 명의 여드름 환자군에서 사 퍼센트 나이아신아마이드 겔과 일 퍼센트 클린다마이신 겔을 같이 사용했더니 둘 다 여름, 여드름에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염증을 완화시켜 주더라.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드름균에 의해서 염증 반응을 완화시켜주는 부분과 함께 그 다음 피지를 조절해 주니까 치료의 보조제로 사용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토피 피부염 환자들한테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오랫동안 사용을 하게 봤더니 티이더블유엘이라고 해서 수분 손실도를 체크를 했는데 이 수분 손실도가 좋아졌더라. 즉 손실이 좋아진 거니까 보습력이 좋아진 거죠. 그래서 수분이 되게 많이 유지가 되더라 라고 하는 게 보고가 됐고요. 세라마이드를 합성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중요한 효소인 ceryl palmitoyl transferase라고 하는 효소를 증가시켜서 세라마이드 함량을 높여주는 거죠. 이 세라마이드는요, 우리 피부 장벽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지질인데요. 피부의 각질층에 벽돌하고 벽돌 사이에 있는 시멘트와 같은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지질입니다. 자, 이 지질, 세라마이드 합성에 영향을 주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피부 장벽이 튼튼해지게 되고 아토피 피부염에 있어서 상당히 이런 피부 장벽을 완화시켜주고 나이아신아마이드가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염증도 좋아지게 만들어주죠. 자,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은 상당히 건조해지면서 염증 반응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사용을 했을 때 수분도 좋아지게 되고 장벽도 회복되고 염증도 완화되는 그러한 효과가 있는 거죠. 아토피 피부염에서는요, 바로 면역글로불린 E로 인해서 비만세포 안에 있는 히스타민이 밖으로 분비가 되거든요. 이 히스타민이 상당히 많이 가려움증을 유발시켜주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되게 가려움증이 심할 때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는 게 히스타민이 가려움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것을 억제하는 것으로 가려움증을 완화시켜주는 겁니다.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면역글로불린 E와 히스타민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외선을 오랫동안 노출이 되면요, 우리가 피부암이 발생하잖아요. 이런 피부암이 발생하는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직접적으로 디엔에이가 손상되는 경우도 있고, 자외선에 의해서 그 부분이 면역이 저하가 됨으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 일어나게 되면 손상된 세포가 원래대로 회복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필요하죠. 이 에너지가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 세포 내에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곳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요인들이 필요한데요. 이때 필요한 조효소가 바로 엔에이디라고 하는 조효소입니다. 이 엔에이디라고 하는 건요, 풀면 니코틴아마이드 아데닌 디뉴클레오타이드라고 하는 조효소인데요. 여기 보면 니코틴아마이드가 들어가죠. 즉 비타민 비쓰리가 이런 세포의 활성화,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손상된 세포가 다시 원활하게 손상을 회복하게끔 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에너지를 소비를 하면서 이 부분들을 빠르게 다시 원상복구를 해줘야 되는데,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경우가 여기에 대한 상당히 중요한 원료로서 만약에 이것들이 부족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에너지를 충분하게 만들지 못할 거고, 에너지를 충분하게 만들지 않게 되면 결국은 디엔에이 복구에 필요한 에너지가 만들어지지 않게 되고, 그로 인해서 유전자의 변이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유전자 변이로 인해서 바로 암세포로 전환되게 되는 거죠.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자외선에 의한 손상으로부터 바로 이거 보호해주는, 그리고 피부암을 예방할 수 있는 겁니다.
얼굴의 반쪽에는 오 퍼센트 나이아신아마이드를 바르고 한쪽은 그냥 컨트롤 상태로 발랐을 때 비교해 보니까 잔주름과 피부의 주름, 그 다음에 색소병변 이런 것들이 바른 쪽에서 훨씬 더 좋아지게 되고, 아, 일본 사람들 대상으로도 테스트를 해본 결과 비슷한 결과들이 나왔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미백 효과도 있고 염증도 완화시켜주고 피지 분비도 감소시켜줄 뿐만 아니라 피부의 장벽도 회복시켜주고 그 다음 이런 피부암에 대한 부분들도 예방해줄 수 있고 요즘 항노화의 개념까지 다양하게 좋은 영향을 주는 그런 원료로서 각광받고 있는 겁니다. 자, 조금 어렵지만 오늘 이 내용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제가 원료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오늘 기점으로 해서 하나씩 제가 이런 원료들을 앞으로 많이 소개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